이제는 버추얼 아이돌이 1위를 한다? 사람을 뛰어넘는 이들의 인기 요인은 무엇일까요? 컬처콕 플러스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아이돌 그룹들은 진짜 사람, 휴먼. 근데 이 버추얼 아이돌은 물론 이제 사람이 연기하는 경우도 있고 합성인 경우도 있지만 어쨌든 캐릭터잖아요. 이 버추얼 아이돌이라는 거는 만화 속에 있을 것 같은 어떤 진짜 뭐 순정 만화 주인공 같은 그런 외모의 캐릭터들인데 노래도 하고, 근데 그냥 노래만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양방향 소통도 되고, 그러니까 아이돌이랑 다를 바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는 버추얼 아이돌은 아이돌과 인기 만화 캐릭터 그 사이에서 그 두 가지 역할을 다 지금 수행하고 있다. 그런 점에서 확실히 새롭게 다가가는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어린 세대에게 그런 것들이 익숙한. 근데 한 가지 짚으면은 멜론의 이용자 수가 많이 빠졌죠. 그래서 옛날만큼 멜론 1위가 갖는 어떤 무게감 이런 것들이 떨어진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팬덤들도 요즘에는 그렇게 멜론에서 예전처럼 막 스트리밍을 한다거나 이러는 일들이 좀 적어진 것 같아요. 달라졌는데 어쨌든 플레이브도 팬덤의 힘으로 그렇게 올라간 거니까 그만큼 팬덤을 갖췄다는 게 시사하는 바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플레이브라는 팀은 버추얼 아이돌이고 캐릭터지만 버추얼 아이돌이라고 굳이 구분하지 않아도 될 만큼 그냥 아이돌로서 잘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고 봐요. 그래서 그런 점이 그냥 플레이브를 소비하는, 플레이브를 좋아하는 팬들에게는 이 사람들이 버추얼 아이돌이기 때문에 좋아한다, 이게 아닌 거죠. 그냥 보이밴드 중에 한 명, 한 팀인 거예요. 그냥 자연스럽게. 근데 이제 버추얼인 거지. 플레이브를 얘기하면서 언제까지 계속 버추얼로서 이렇게 인기를 얻는 이런 얘기를 하는 거는 지금 단계에서는 조금 지난 얘기 같기도 해요. 저는 그렇게 다른 점이 있다고 보진 않아요. 플레이브의 음악도 기존에 있던 보이밴드 음악들과 유사한 점들도 많고, 뭐 Way for Love 같은 노래 인기가 상당했는데 이번에 Pump Up the Volume도 그렇고 보면은 청량 K-pop 계열이죠. 그래서 좀 더 맑고 경쾌하고 청량감을 주는 그런 음악인데 사실 그런 음악들이 보이밴드에 없었던 건 아니잖아요. 기존 그룹과 다른 점은 저는 없다고 보고 있어요. 버추얼 아이돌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그래서 저도 궁금해요. 묻고 싶어요. 왜 좋아하는가 버추얼 아이돌을. 저는 이제 이렇게 일을 하니까 기자들과 연락할 일도 많고 그럼 진짜 많이 전화가 온단 말이에요. 버추얼 아이돌의 인기 요인은 무엇일까요? 원론적인 얘기를 항상 하게 돼요. 뭐 버추얼 아이돌은 사람이 뒤에서 연기를 하고 있지만 캐릭터니까 늙지 않고, 그리고 쉽게 말해 사고 칠 일 없고 어떤 사생활 리스크 같은 것들이 없고 그런 어떤 강점은 있다. 근데 그것 때문에 좋아하진 않거든요, 사람들이. 이 사람이 사생활 리스크 터질 일 없으니까는 내가 좋아해야지, 이건 아니란 말이에요. 전후 관계가 내가 좋아하고 있는데 사생활 리스크가 없다 뿐이지. 근데 버추얼 아이돌도 결국은 버추얼한 아이돌이라는 점에서 그냥 좀 버추얼 아이돌을 좋아하는 심리, 뭐 요인 이런 게 그냥 아이돌을 좋아하는 것과 저는 크게 다르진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 다만 이제 캐릭터니까 그 캐릭터들이 갖고 있는 특성들이 좀 있는 거죠. 뭐 리스크가 좀 적고 상대적으로 이 캐릭터에 물론 이제 나이가 들어가는 모습을 또 그려낼 수도 있겠지만은 당장 그런 것들이 막 두드러지진 않으니까 그런 점에서 좀 비교 우위가 있겠죠. 메이브는 게임 회사에서 만들었고 나이비스는 이제 K-팝을 계속 만들던 회사에서 만든 거니까 방향성은 분명히 다를 수도 있겠다. 그리고 기획의 어떤 노하우나 이런 것들의 차이도 있으니까 그래서 나이비스에 거는 기대가 좀 남다른 것 같아요. SM에서, 그러니까 아이돌 전문 회사에서 인공지능 합성 아이돌을 냈을 때는 이걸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버추얼 아이돌이라는 게 결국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더 좀 한계가 없다고 해야 되나? 더 많은 걸 해낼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체력적으로 좀 어려운 일도 해낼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그런 식의 어떤 발상을 한다면 나이비스를 앞으로 SM이 어떤 식으로 기획하고 활동을 펼치고 할까 하는 거에 대한 좀 기대가 있고, 그런 점에서는 메이브와 나이비스가 조금 다를 것 같아요. 얼굴 없는 가수는 가수죠. 그리고 실제 사람이고, 버추얼은 말 그대로 버추얼이죠. 여기에서 일단은 근본적으로 차이가 있을 것 같고, 얼굴 없는 가수는 좀 더 신비감을 자극한다는 점에서 대중의 어떤 호기심과 관심을 끌고, 이 버추얼 아이돌은 버추얼 그 아이돌 캐릭터를 막 좋아하면서 그 뒤에 있는 게 막 누구일까 막 찾아내자, 우리가 마술을 보고 이 마술의 비결이 뭘까, 막 비밀이 뭘까 이걸 막 궁금해 하듯이 이 캐릭터를 보고 그 캐릭터 뒤에 있는 사람 누굴까 막 파보고 이렇진 않는단 말이에요. 그 버추얼 아이돌을 좋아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그게 불문율이잖아요. 뒤에 있는 사람을 궁금해하지 않고 그냥 이 표면에 있는 캐릭터 그 자체를 좋아해 주는 거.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얼굴 없는 가수와 버추얼은 완전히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관심을 갖는 어떤 계기 그리고 어떤 접근 방법 이런 것들이 좀 차이가 있죠. 휴머니즘에 대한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더 인간적으로 보일 수 있을까? 사실 인간적으로 보이지 않는 캐릭터니까 막 무슨 공중 고개도 돌고 할 수 있는 건데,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이게 너무나 괴리감이 느껴지면은 약간은 뭐랄까 사람들이 넘어서지 못한 어떤 선이 있는 거거든요. 캐릭터고 버추얼이지만 좀 더 밀접하게 사람들의 뭐랄까 정, 온정 같은 것들, 어떻게 보면은 휴머니즘 이런 것들을 더 느껴지게 할 수 있는 실제에 가까운 그런 것들을 보여주기 위한 고민들이 계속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사실 젊은 세대에게는, 10대들에게는 특히 이 버추얼 아이돌이 뭐 익숙하고 할 수 있겠지만 기성세대 입장에서는 어려운 문화거든요. 근데 그들에게도 어필할 수 있는 뭔가 그런 방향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어요. 솔직히 처음에 뭐 이세계 아이돌이 나오고 그리고 뭐 플레이브도 나오고 하면서 더현대에서 팝업 스토어도 하고 막 이랬을 때 많은 팬들이 몰리고 했지만 저는 솔직히 그때까지만 해도 그렇게 긍정적인 전망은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플레이브, 뭐 이세계 아이돌 뭐 이들이 굉장히 특이한 사례지 이게 앞으로 막 더 퍼져나가고 하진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는데 지금 뭐 나이비스도 이제 데뷔를 하고 메이브도 있고 그리고 하이브에서도 걸그룹을 냈잖아요, 버추얼로. 그런 팀들이 점점 많아지는 걸 보면서 그리고 그런 팀들의 어떤 기술력 이런 것들이 나날이 좋아지는 걸 보면서 아, 이 팀들이 K-팝에서 진짜 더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그리고 많은 관객을 만나고 앞서 얘기한 것처럼 이게 예전에는 약간 마니아 영역이었다면 지금은 점점 대중에게 가까워지고 있단 말이에요. Way for Love나 Pump Up the Volume 이런 것들은 인기 차트에서도 높이 올라가고 여기저기서 노래도 들려오고 하는 것처럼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앞으로 점점 더 파이가 커질 것 같다. 장점이라면은 역시 그냥 보통 실제하는 사람이 할 수 없는 것들까지 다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장점이 될 수 있겠지만 단점은 역시 사람이 아니라는 게 단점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확장성 측면에서나 대중성 측면에서 아직은 그래도 부족하다는 거. 그래서 그 회사들에서 계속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 들고요.